시편 119편 72절에서 74절까지 봅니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나를 보고 기뻐하는 것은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는 까닭이니이다. 아멘. 요즘 땅값이 어느 정도인가요? 아, 네. <laughs> 별로 관심이 없죠? 사실 관심이 없다기보다는 어느 땅을 말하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죠? 서울에서는 땅 한 평에 그냥 뭐 수천만 원은 기본이고, 그죠? 1억이 넘는 그런 땅들도 한 평에 많이 있어요. 만약에 1000평을 산다. 평당 100만 원이다. 좀 낮게 잡아서 평당 100만 원. 한참 낮게 잡은 거죠. 평당 100만 원인데 1000평을 산다. 그럼 얼마죠? 아, 그건 계산을 잘하시네. <laughs> 그냥 나오신 10억. 맞아, 10억. 근데 1000평인데 16원에 팔았다. 16원. 아, 목사님 16억이 아니고요. <laughs> 16원 팔았다. 실제로 있었던 사건이에요. 1000평인데 16원에 팔았어. 정신 나간 거예요, 안 나간 거예요? <laughs> 근데 더 놀라운 것은 그렇게 팔아버렸는데 거기서 석유가 나오네? 지구상의 석유의 매장량의 10분의 1이 거기 있다네? 하하, 기절초풍할 일이네. <laughs> 팔았는데. 실제로 있었던 사건. 알래스카. 아세요? 알래스카. 그 땅 크기가요, 남한의 17배입니다. 엄청나게 큰 땅인데 그냥 헐값으로 팔아버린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땅을 치면서 <laughs> 후회해요. 러시아가 팔았어요. 원래 러시아 땅입니다. 근데 미국 땅이 되죠. 미국 땅. 50개 주의 한 주가 돼요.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주입니다. 알래스카 주가. 더군다나 가장 돈을 많이 버는 주예요. 매년마다 그 석유 때문에 15조 원을 법니다. 15조 원. 그러니까 막 땅을 치면서 통곡하는 거야. 와, 왜 그때 팔았지? 왜 그때 헐값으로? 세상에 그 가치를 모르고.
그런데 이렇게 땅을 치면서 통곡할 사람들이 앞으로 많을 거예요. 뭐 때문에? 성경 때문에. 성경이 이렇게 귀한 줄 알았으면, 내가 그렇게 가볍게 여기지 않는데, 헐값으로 팔아넘기듯이 내가 성경을 그렇게 대하지 않는데, 내가 성경을 귀하게 여길 텐데, 그런 줄 알았으면, 그 속에 이렇게 보화가 많이 들은 줄 알았으면, 세상에 지구상의 10분의 1이 석유가? 여러분은 그렇게 후회하지 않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람이 우리에게 살짝, 아주 살짝 기뜸해줘요. 기뜸. 이 성경이 얼마나 귀한가. 기뜸. 뭐라고 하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72절에 주의 입의 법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는 천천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천천금은, 천천라고 하는 이 숫자는 뭐냐면 헤아릴 수 없다라는 뜻이에요. 헤아릴 수 없이 많은 금보다 더 귀하다. 미국 전체가 땅덩어리가 다 금덩어리로 바뀌어지는데 그 금덩어리를 주고 성경을 바꾸자고 해도 바꿔요? 안 바꿔요? 안 바꾸겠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런 마음이 있습니까? 아니, 목사님, 그 미국 땅덩어리가 금덩어리 되는 거, 아니 그냥 금괴 하나만 가져오면 그냥 줄 텐데. 그런가요? 영국에 우리 낮에 빅토리아 여왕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엘리자베스 여왕이 있습니다. 이 엘리자베스 여왕은 이 영국과 성경책을 바꾸자고 해도 나는 바꾸지 않을 것이다. 영국의 전체 땅보다 훨씬 귀한 것이, 내게 훨씬 귀한 것이 성경책이다. 이 성경책이다. 이렇게 고백한 사람. 여러분, 그 정도는 돼야 되잖아요. 응? 여러분, 그러한 마음이 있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이 성경은요, 보화 중에 보화예요. 오늘 말씀하잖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잖아요. 천천금은보다 더 귀한 거야. 이 속에 보화가 다 들어있어. 보화가. 어떤 보화냐? 어떤 보화냐? 사실 많은 보화가 들어있어요, 이 성경책에. 이 성경은 우리를 씻어주는 물도 되고 우리에게 매일의 양식도 됩니다. 그런데 대표적인 세 가지를 오늘 우리가 좀 나누려고 해요.
이 성경은 어떤 보물이냐? 첫 번째, 빛의 보물입니다. 빛, 빛, 빛. 여러분에게 빛을 비춰줘요. 할렐루야. 이 빛이 없으면 어둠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사람이 오늘 낮에 실험을 했다고 했잖아요. 실험. 48시간인데, 불과 이틀 48시간인데 63%의 기억력이 감소해버려요. 치매 수준이 돼버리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도. 내가 그 하나님의 말씀의 빛의 말씀을 매일같이 대하지 않으면 이와 같이 나의 판단력이 완전히 다운된다. 다운. 그래서 잘못된 판단을 하게 돼요. 실제로 그런 판단하는 사람이 있어요. 한 사람이 판단을 했는데 이 사람은 성경책을 안 읽어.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귀하게 여기지 않아요. 그저 뭔가 잘 되기를 바래, 자기 인생 가운데. 그러면서. 그래서 그 땅에 기근이 들었는데 판단을 했어요. 야, 어떻게 할까? 이 땅에, 이스라엘 땅에 머무를까? 아니면 다른 데로 갈까? 하다가 판단을 했어요. 자기 착 판단. 그 딱 판단을 해보니까 아, 이스라엘 땅을 떠나야 되겠다 하고 모압 땅으로 갔어요. 모압 땅. 이게 판단을 잘못한 거예요. 왜? 성경을 읽지 않으니까. 빛의 말씀을 내가 읽지 않으니까 빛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잘못된 판단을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자기 사랑하는 남편 그 모압 땅에서 잃어버립니다. 그 남편만 잃으면 그래도 그런데 자식까지 잃어요. 두 아들이 있었는데 두 아들 데리고 갔는데 두 아들 다 죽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재산도 다 잃었어. 빈털터리. 땅도 팔고 뭣도 하고 이렇게 해서 갔어요. 갔는데 다 빈털터리가 돼서 돌아옵니다. 왜? 빛의 말씀을 읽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성경을 읽지 않았어요. 말씀에 주의하지 않았어요. 자기 옳은 소견을 그대로 붙들고 인생 살아간 거예요. 판단. 근데 그게 잘못된 판단이라, 치매 수준의 판단이라. 그래서 인생이 망한 거예요. 여러분은 성경을 읽으시기를 예수처럼 축복합니다. 어느 분이 그렇게 후회하는 것을 제가 들었어요. 같이 이야기하다가. 목사님, 내가 조금만 더 젊었을 때 내가 성경이 이렇게 중요한 줄 알았으면 내 인생이 이렇게 멀리 돌아오지 않았을 텐데, 멀리 돌아오지 않았을 텐데. 성경 읽었으면, 성경을 내가 매일같이 붙들었으면 내 인생이 이러진 않았을 텐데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뒤늦은 후회하지 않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지금이라도 읽으세요. 아멘. 오늘 결심하셨나요, 여러분? 응? 성경 읽는 거 하루, 자, 하루 한 장 이상씩 읽겠다 라고 결심한 분 마음속에 손 들으세요.
두 장. 아, 목사님 그래도 두 장은 읽어야지. 세 장. 목사님 1년 일독 된다면서요. 세 장 읽으면? 아, 세 장 읽겠어요. 세 장. 아, 다 보입니다 지금. 목사님, 에이, 그래도 내가 성경을 아니 천천 금은보다 귀하다는데 내가 세 장 읽어서 되겠어요? 나 30장 읽겠습니다. 아무도 없네. 여러분 결심하시기 바랍니다. 결심하세요. 그래서 이제 한 달 남았잖아요, 올해도. 그런 다음 해 2024년도 12월 달에 한번 점검해 보세요. 그때 가서 한번 점검해 볼게요. 내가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데 <laughs> 거기다가 딱 동그라미 쳐가지고 달력에다가. 여러분 결심한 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빛이 있어야 돼요. 빛이. 여러분 아십니까? 철학자들, 그죠? 철학자. 무슨 정계하는 그런 철학 아니고 진짜 철학하는, 철학을 연구하는 사람들, 이 철학을 하는 사람들, 고대로부터 철학을 해왔던 이 사람들의 가장 핵심적인 질문이 뭔지 아세요? 철학의 토픽이라고 할 수 있어요. 토픽, 핵심 토픽. 뭔지 아세요? 인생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이거예요. 이거. <laughs> 우습죠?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우스운 거예요. 근데 이 철학하는 사람들에게는 그게 테마예요. 수천 년을 그거 가지고 연구를 합니다. 답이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 그러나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어떻게? 여기 성경에 나와 있으니까. 성경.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와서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갈 것이다. 예. 성경이 빛이기 때문에 그걸 깨닫고 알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매우 쉽게 알 수 있어요. 그냥 열으면 빛이 비춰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시편 119편 130절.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아멘. 말씀을 열기만 하면 그 빛이 비춰서 깨닫게 되는데 성경책을 안 여는 거예요. 여러분 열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성경책을 쫙 피잖아요. 그러면 그 안에서 빛이 확 들어오는 거예요. 여러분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부르셨는지, 하나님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매일같이 인도하시는지, 그리고 세계 역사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앞으로 심지어 그것까지 다 나와 있어요.
하나님이 온 땅을 설계하고 계획하셨기 때문에. 할렐루야. 여러분, 이러한 빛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채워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읽으면 읽으면 읽을수록 더 깊이 이 빛이 강해져요. 강해져. 할렐루야. 더 강해져서 멀리까지 볼 수 있고, 여러분이 빛이 강해져서 여러분만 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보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와 같이 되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빛의 보물이다. 열기만 하면 빛이 흘러들어온다. 내 안에 있는 치매가, 영적인 치매가 다 사라진다. 심지어는 육적인 이 치매도 성경을 읽으면 치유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읽기 시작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자, 두 번째로 어떤 보물이냐? 한 사람이 이번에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면 사실 이분의 부름은 주의 종입니다. 주의 종. 주의 종인데 순종을 안 했어. 성경도 안 읽어. 그러다가 어느 날 실명이 온 거예요. 거의 실명 수준의 이 눈이 나빠져 버린 거예요. 벽을 짚을 정도로. 근데 어느 날 꿈에 보니까 자기가 싸우고 있더래요. 싸우고 있는데 일방적으로 당하더래. 싸울 힘이 없는 거예요. 응? 싸울 힘이. 근데 그 적이 자기 눈에 칼을 확 꽂는 거예요. 자기 눈에. 양쪽 눈에 확. 그냥 당해버린 거예요. 영적인 전쟁에서 지니까 눈이 실명 수준으로 나빠져 버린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영적인 전쟁이 있는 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믿음의 싸움이 있는 줄 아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 믿음의 싸움에 너무너무 절실하게 필요한 것이 있어요. 뭐예요? 무기입니다. 무기. 무기가 있어야 돼요. 검이 있어야 돼요. 검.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검이 뭐냐? 말씀의 검입니다. 말씀의 검으로 이길 수 있어요. 말씀의 검이 있어야 우리의 삶 가운데 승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싸움이 있을 때, 믿음의 싸움이 있을 때 진 자와 이긴 자의 결과는 너무 명확합니다. 이긴 자는 전리품을 얻게 될 것이고, 여러분 이겨서 전리품을 많이 얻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진 자는 전리품을 다 빼앗길 뿐만 아니라 좋은 것을 다 빼앗기는 거예요. 심지어 생명도 빼앗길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 반드시 이겨야 되는 거예요. 지면 노예 생활하는 거예요. 노예 생활. 끌려다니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느냐? 말씀이 있어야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말씀에 검이 있어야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전신갑주를 말하잖아요. 구원의 투구, 의의 흉배, 진리의 허리띠, 믿음의 방패, 하나님의 성령의 검, 곧 말씀을 가져라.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신을 신어라. 근데 그 가운데 여러분 다 방어입니다. 방어. 가장 유일하게 공격할 수 있는 무기가 한 가지 있어요. 검입니다. 검. 근데 놀라운 것은 이 검은 공격도 하지만 방어도 할 수 있어요. 칼싸움 할 때 방어 딱딱 하잖아요. 상대방이 탁 치면 탁 방어하잖아요. 검으로. 방어와 공격을 함께 할 수 있는 것 유일한 한 가지, 검이다. 근데 이 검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히 있으면 이기는 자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나는 진 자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명확하게 아시기 바랍니다. 아셔야 돼요. 요한일서 2장 14절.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아멘. 흉악한 자 마귀를 이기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떻게 이겼느냐? 말씀으로 이겼다라는 거예요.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가슴 속에 거하지 않으면, 말씀을 읽지 않으면 질 수밖에 없어요. 지면 어떻게 되느냐? 다 빼앗겨요. 좋은 거. 자기가 그동안 열심히 모은 거 다 빼앗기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은 이겨서 하나님의 좋은 전리품을 풍성하게 누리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이 마귀는 꼭 누구를 공격하느냐? 약한 사람. 특히 뭐가 없는 사람? 검이 없는 사람, 말씀이 없는 사람, 말씀이 약하고 말씀이 흐릿한 사람. 이거 아세요? 그래서 여러분 태초에 마귀가 뱀을 통해서 유혹을 하는데 아담을 유혹했나요? 아니면 하와를 유혹했나요? 하와예요. 하와. 왜? 아담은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말씀을 들었어요. 명확한 선악을 알게 하는 지식의 나무를 먹으면 정령 죽으리라. 근데 아담이 하와에게 좀 더 명확하게 말씀을 가르쳐주고 말씀을 심어주고 하와가 그 말씀에 관심을 가져서 말씀을 강하게 가슴속에 새겼다고 한다면 마귀를 이길 텐데 말씀이 흐릿했어요.
그거 선악을 알게 하는 이 지식의 나무 먹지도 말고 만지도 말래. 세상에. 그거 먹으면 죽을까 하노라. 그러셨대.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예, 먹으면 정령 죽으리라. 근데 이 하와 속에는 어떤 말씀이 들어있어요? 자기가 나름대로 또 플러스했어. 거기다가 먹지도 말고 만지도 말라. 만지도 말라고 했어요? 안 했어. 먹지도 말고 만지도 말라. 그 안에는 뭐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지금 마음속에 불만이 들어있어. 만지도 말래 세상에. <laughs> 정령 죽으리라 했는데 죽을까 하노라. 죽을 수도 있고 잘하면 안 죽을 수도 있고 <laughs> 거기에 틈이 생긴 거예요. 마귀가 뭐라고 해요? 너희가 정령 죽지 아니하리라. 그거 딱 따먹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견고하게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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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읽으면 그 말씀이 여러분의 속에 검으로 세워져서 강한 검으로 세워지고 예리한 검으로 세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마디 말씀도 그냥 한 번만 내가 읽었으니까 끝내야지. 그냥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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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그게 아니고 말씀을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반복해서 말씀을 묵상하고 그것을 심지어 암송할 정도로까지 되면 그 말씀이 내 안에 확 세워져서 그 말씀은 예리한 검이 되는 거예요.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강한 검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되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마귀를 무엇으로 이겼습니까? 말씀으로 이긴 거예요. 말씀으로, 말씀으로, 말씀으로. 예수님이 우리의 본이잖아요. 무엇으로 마귀를 이겼느냐? 말씀으로. 이 돌덩어리를 들어서 떡이 되게 해서 먹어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그래서 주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그 앞에다 딱 정확하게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었다는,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말씀으로 이겼어요. 왜? 말씀이 검이기 때문에, 말씀이 공격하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이 마귀가 두려워하기 때문에. 여러분, 마귀가 두려워하는 그 말씀을 여러분 속에 가득 채워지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이 없으면 진다. 말씀이 없으면. 우리 알려주세요. 옆 사람. 말씀이 없으면 진답니다. 지면 지는 거지. <laughs> 그건가요? 아니에요. 진 사람은 인생에 당해보면 알아요. 그 진 모습이, 진 결과가. 아까 좀 전에 있잖아요. 눈이 먼다니까, 눈이. 그래도 생명은 잃지 않았지만.
여러분, 항상 이기게 되시기를 예수 이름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성경을 읽어야 되는 이유예요. 이유, 이유, 이유. 반드시 읽어야 된다. 이기려면 반드시 읽어야 된다. 내가 빼앗기지 않으려면 반드시 읽어야 된다. 아멘. 자, 세 번째로, 세 번째 보물이 있어요. 이 성경 속에. 뭐냐? 아브라함이 받았던 거예요. 아브라함은 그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우상숭배로 영원히 멸망받을 사람인데 하나님이 그에게 한 가지 딱 줬어요. 한 가지. 근데 그것 붙들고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따라왔네. 그 한 가지가 뭐예요? 약속입니다. 약속, 약속, 약속. 아브라함아, 내가 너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라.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그 약속 한마디, 복을 나눠주는 자가 되게 하리라. 할렐루야. 그 약속 한마디 붙들고 따라갔어요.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그 약속의 말씀이 현실로 됐어요. 이루어져서 위대한 사람이 된 거예요. 창대한 사람이 된 거예요. 약속 한마디면 창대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약속 한마디, 한마디, 한마디. 어느 분이 저에게 그런 얘기를, 목사님, 제가 꿈을 꿨는데요. 예수님을 만났어요. 처음에는 예수님을 만난 줄 몰랐는데 그분이 저에게 그랬어요. 나의 성경 말씀 중에 한 구절을 택하라. 내가 그것을 이루어 주리라. 한 구절. 그래서 나의 성경 말씀 중에 라고 해서 나의라고 하는 그 단어가 있었기 때문에 아, 이분이 예수님이구나, 이걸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택했대요, 제가 그 말씀 한 구절을. 와, 근데 그 한 구절 이루어지면 이 사람은 대박이야. 그 한 구절 이루어지면 이 사람은 영원히 성공자예요. 그 한 구절 이루어졌는데, 한 구절, 한 구절. 이게 약속의 능력이에요. 약속의 능력. 한 구절만 이루어졌다 하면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 얼마나 많은 수없이 많은 약속들, 수없이 많은 구절들이 있습니까? 이 보화, 보화. 천천 금은보다 더 귀한, 더 좋은 것, 이 약속의 말씀들이 수없이 안에 들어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이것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엘리야는 그 기근 중에 3년 반 땅이 쩍쩍 갈라지는 이 기근 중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산에 올라가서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약속대로 현실이 되게 하셨어요. 비가 쏟아졌어요. 비가 쏟아졌어요. 여러분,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왜 우리에게 약속이 필요하냐? 약속은요, 마치 수표와 같아요. 수표, 수표. 은행 수표.
저는 수표 만져보았는데 여러분도 만져보셨죠? 얼마짜리 만져보셨어요? 100만 원, 10만 원, 500만 원, 1000만 원. 아, 저 동급이네. 1000만 원짜리 수표 딱. 근데 오래전이었어요, 사실은. 한 20몇 년 전이기 때문에 큰 돈이었어요. 1000만 원 탁 드는데 손이 찌릿 하더라고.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요, 그보다 훨씬 더 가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약속을 우리에게 수표와 같이 우리에게 주셔요. 그리고 여러분, 수표 가지고 있으면 은행 가면 현금으로 바꿀 수 있잖아요. 그 약속을 붙들고 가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현실로 바꿀 수 있습니다. 현실이 되어서 나오는 거예요. 현실이 되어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의 변화가 되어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의 축복이 되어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의 응답이 되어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의 답이 되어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달라져요. 여러분, 이 땅에서만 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우리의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한 수표가 성경에 무수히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몇 페이지일 것 같아요? 응? 페이지 세보셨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 페이지 써 있어요. 근데 이 한 페이지 한 페이지가 다 수표라고 해보세요. 수표. 오늘 이 한 페이지 한 페이지가 다 수표라고 하는 것을 깨달은 사람들은 오늘 가면 성경책 다 뜯네 이제. 그동안 이제 먼지 쌓이고 있던 성경책 이제 이게 성경책 어디 갔어? 어디 갔어? 그게 수표래, 수표. 하도 찾아다가 성경을 보면 눈이 뚫어져. <laughs> 막 이 페이지 한 페이지 안에가 다 불나. 얼마나 뚫어지게 보는지. 여러분, 그 정도는 돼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이 그 약속의 말씀, 이 성경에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가득가득 채워주셨습니다. 그러니 이 말씀은 천천 금은보다 나으니이다. 오늘부터 저와 여러분이 이 성경을 대하는 자세가 달라지기를 축복합니다. 이 성경은 빛입니다. 빛, 빛. 여러분의 인생이 곁길로 가지 않고 망하는 길로 가지 않도록 하는 인생의 빛이에요. 여러분의 부르심이 무엇인지를 깨달을 수 있는 빛입니다. 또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범사의 마귀를 이길 수 있는, 영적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검이 이 안에 들어있어요.
또 수없이 많은 하나님의 은혜로운 수표, 그 약속들의 수표가 이 안에 가득가득 들어있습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여러분 성경 읽기를 힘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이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이 내게 검이 되게 하시고 약속이 되게 하시고 빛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빛으로 충만하게 하실 것입니다. 단단한 검, 강력한 검, 예리한 검으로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수없이 풍성한 기업이 될 만한 약속들의 수표들이 여러분 가슴에 안겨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부터 성경을 귀하게 여기고 계속해서 읽으시고 이 성경이 여러분의 인생을 변화시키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아멘.